이번 시간에는 이 공작물을 이 척에 물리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척은 조가 하나, 둘, 세 개가 있습니다. 이 조가 세 개가 있는 이 척을 연동척이라고 합니다. 연동척은 이렇게 척 핸들을 돌려주게 되면 조 세 개가 동시에 움직이게 됩니다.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풀어주고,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이렇게 세 개의 조가 조아주게 됩니다. 공작물을 한번 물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공작물을 물려줄 때 만약 한 군데만 이렇게 조아주게 되면 힘이 약해서 이 공작물이 가공 중에 떨어지거나 튕겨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위험한 상황이 닥칠 수도 있고 가공이 어렵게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요 세 군데 다 꼭 조아줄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. 만약 이 공작물이 너무 바깥쪽으로 물려진다면 역시 이 선반이 척이 회전할 때 공작물이 튕겨나오거나 가공 중에 비틀어지거나 튕겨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적당한 양이 이렇게 좋아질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이 버니어 캘리퍼스라는 그런 계측기입니다. 이 공작물의 총 길이를 재어줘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. 이때 만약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총 길이를 잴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너무 안쪽으로 조아줄 경우 길이를 잴 때 이 버니어 캘리퍼스를 안으로 넣을 수가 없습니다. 또 만약 너무 밖으로 물려지면 이렇게 공간은 충분히 나오나 이 공작물이 나중에 튕겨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적당한 길이만큼 이렇게 조아주고, 그 다음에 버니어 캘리퍼스가 딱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을 확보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조가 세 개가 있는 척을 연동척이라고 합니다. 이 척의 경우에는 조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 조가 네 개가 있는 척을 단동척이라고 합니다. 단동척은 척 핸들을 돌려주게 되면 하나의 조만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. 그래서 중심 잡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. 이 조 네 개를 하나하나 따로 움직여서 이 공작물의 중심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음, 아까 이 공작물을 이 연동척에, 조어가 세 개가 있는 연동척에 물릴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이 버니어 캘리퍼스로 잴 수 있을 만큼의 첫째 공간을 확보해 두면서 최대한 안쪽으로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. 만약 너무 바깥쪽으로 나올 경우에는 공작물이 가공 중에 튕겨나가거나 떨어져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위험해집니다. 그 다음에 연동척은 이렇게 척 핸들로 조아줄 경우에는, 조아주거나 풀어줄 경우에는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중심 맞추기가 수월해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알고 가공을 한다면 여러분 연동척과 단동척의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을 것이고, 또 여러분은 일단은 연동척으로 먼저 가공을 하게 됩니다. 추후에 단동척으로 가공하는 것을 배울 때 여러분 중심 맞추는 법을 또 따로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